안녕하세요. 시조사 채널에서 서적을 선택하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. 먼저 위쪽에서 왼쪽을 보시면 성경과 장, 절을 선택할 수 있는 화면이 보입니다. 전체에서 성경을 선택하거나 구약 성경 중에서 또는 신약 성경 중에서만 선택하게 고를 수 있습니다. 또한 검색어를 입력하여 성경명 중에 글자가 포함되어 있는 성경만 선택하여 고를 수 있습니다. 성경과 장과 절을 선택하면 본문이 해당 구절로 이동됩니다. 또한 위쪽 가운데 화면을 보시면 주서적과 성경 여러 버전으로 바꿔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. 저는 킹제임스 버전을 선택하겠습니다. 주서적 선택 오른편에는 연동되는 역본 서적을 선택할 수 있는 기능이 있습니다. 개역 개정을 선택해 보겠습니다. 이렇게 하면 두 가지 버전의 성경을 서로 비교하여 성경을 보실 수 있습니다. 서적 선택 가운데 버튼은 주서적과 연동서적을 서로 바꾸는 기능을 합니다. 해당 기능으로 개역개정 성경이 왼쪽 주서적으로 이동하였습니다. 연동서적을 닫고 싶다면 연동서적 위편에 있는 X 버튼을 누르면 주서적만 볼 수 있습니다.